미러링입니다. 상대의 말을 반복해서 미러링 할 수도 있고요. 바디랭귀지 이런 것들을 똑같이 따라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감정입니다. 누군가와 친밀해지려면 물리적인 시간도 필요하지만 감정의 밀도가 높다면 양적인 시간을 초월해버립니다. 감정이 깊이가 달라져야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애칭입니다. 꼭 과한 애칭을 써야 하는 건 아닙니다. 회사에서 자료 준비를 맡은 직원이 있다면 김대리 수고했어. 역시 정리의 달인이야. 이렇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. 칭찬입니다. 노력을 통해서 얻은 재능, 그냥 결과보다는 과정, 인성 이런 것들을 칭찬해 주시면 좋습니다. 당사자 앞에서 직접 그 즉시 칭찬해 주시는 게 좋고요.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기 자신에게도 칭찬을 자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나부터가 자신을 칭찬해주고 격려해줘야 그 좋은 기운이 상대에게 전해질 수 있습니다.